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백육십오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삼 장 십팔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여가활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최근 들어 삶의 여유와 즐거움을 찾아 여가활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남는 시간을 최대한 즐겁고 행복하게 지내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러한 여가 활동은 일이나 학업으로 인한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삶의 활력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의 기쁨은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성도는 세상이 주는 것과 비할 수 없는 진정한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하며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계십니까? 여러분의 시간들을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사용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에게 삶의 기쁨을 주는 여가활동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조그만한 짜투리 시간이라도 생긴다고 하면, 좀 여유가 있는 시간이 생긴다고 하면 무엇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얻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남는 시간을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일에 좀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운동하고 취미 활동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이고 돈도 들이고 애를 쓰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일에는 참 인색합니다. 여러분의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이 특별히 짬을 내고 노력을 해서 만들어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시간은 얼마나 되십니까? 오늘 하루의 시간 속에서 주님과 함께 여가를 보내시는 여유가 있고 평안한 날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고난과 어려움에 처한 이웃에게 하나님의 기쁨을 허락하옵소서. 우리의 삶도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구원의 은혜로 인해 참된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